사랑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청주시의회 이영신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저의 의정활동과 정치를 경험으로 시민 여러분께 정치와 이번 대선에 대해 저의 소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치인은 공약과 지역의 민원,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사회와 국가를 만들기 위해 막강한 권한을 행사합니다. 정치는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로 결정하는 일을 합니다. 우리 사회의 한정된 자본, 자원, 시설을 누가 이용할지, 누가 혜택을 볼지를 결정하고 누가 세금을 더 내고 누가 불이익을 볼지를 결정하는 게 정치이기 때문에 정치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사람은 사회사업을 하든지 라이온스 회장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세상을 바꾸고 개선하는 것은 정치입니다. 정치인은 여러 종류의 측근들을 만나게 됩니다. 측근들의 이름을 간단히 소개하면 신실, 분별, 지식, 정의, 성실, 신중이라는 이름을 가진 측근들도 있으며 사익을 위해 변화와 개선을 싫어하는 측근인 교만, 술수, 위선, 가식, 윤핵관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혼돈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안주하는 정치인도 여럿 봤습니다. 문제는 정치인입니다. 뚜렷한 철학과 소신, 굳건한 용기와 결단력이 있어야 합니다. 기득권의 저항을 돌파하는 강력한 추진력이 있어야 합니다. 정치인이 경제 전문가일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거시경제 지표를 해석하고 보고를 받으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질문할 수 있는 실력은 있어야 합니다. 정치인은 실력을 가지고 성과를 내야 합니다. 정치인이 지시를 한다고 공무원, 공직자가 모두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하는 척만 하기도 합니다. 실력 없는 정치인은 본인도 모르게 부정, 부패, 비리, 기득권 세력에게 시민의 생존권과 환경권을 이권으로 제공합니다. 정치인은 공직자에게 신뢰를 주고 공직자가 일하게 하고 정책 성과를 내야 합니다.
현실에 안주하며 이십육 년 동안 다른 사람 과거만 단죄하며 잡아놓고 지적질만 해온 사람은 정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미래를 걱정해보지 않고 청약통장 가진 서민들의 애환을 모르는 사람이 대통령 후보에 출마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우리 사회 대한민국이 위기를 극복하고 경제강국 유능한 민주정부로 가느냐, 아니면 기득권 세력의 욕망을 위해 국민의 더 나은 삶을 포기하는 검찰 제국으로 가느냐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여러분께서 지향하시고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시려고 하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검찰총장을 해서 수사와 기소는 면제됐을지 모르지만 정치인의 고난과 도전, 시련이 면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드 추가 배치와 선제 타격 엄포는 전쟁 위험만 고조시킬 뿐입니다. 오늘도 자신의 꿈과 가족의 행복을 위해 고된 하루하루를 보내시는 청주 시민 여러분, 더 나은 세상, 공정하고 성장하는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나라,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이루고 공평한 기회를 누리는 대통합의 나라를 만들 후보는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입니다. 위기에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게 투표한다면 분명 상생과 통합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국민이 정치의 효능을 체감하는 사회를 만들 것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더 공정한 사회, 더 성장하는 나라를 만들 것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여성의 안전, 청년의 기회, 어르신의 행복한 노후를 지킬 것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대한민국의 가장 유용한 도구로 만들어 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이재명은 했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이상으로 연설을 마치며 시끄러운 유세로 양해와 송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